네, 770번 풀겠습니다. 농도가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소금물 A, B가 있고요. 두 소금물의 농도를 각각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소금물 A의 농도를 X%라고 하고요. 소금물 B의 농도를 Y%라 합시다. 자, 1단계 미지수 세우기 했습니다. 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소금물 A X%짜리를 30g을 섞습니다. 더하기 섞어요. 소금물 B의 농도 Y%짜리를 20g을 섞으면 소금물이 8%의 소금물이 되고요. 자, 질량 보존의 법칙은 두 가지를 쓴다고 했습니다. 소금물의 질량과 소금의 질량으로 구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소금물 30하고 20 섞었으니까 소금물 질량은 50g이죠. 이거 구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을 보시면 소금물 A를, 즉 X%짜리를 이번엔 20g 섞습니다. 두 번째 B를, 즉 Y%짜리를 30g을 섞으면 소금물이 좀 더 짜지네요. 9%가 되고요. 50g이 되겠죠. 역시 이거 더하기 이거가 이쪽 질량이 되겠죠. 농도 구하는 건데 이제 식세우기 가겠습니다. 소금의 양을 구하겠습니다. 전체 30 중에 100분의 X가 소금입니다. 전체 20 중에 20g 중에 전체 100분의 Y가 소금이고요. 전체 50g 중에 100분의 8이 소금입니다. 여기는요, 전체 20 중에 100분의 X가 소금이고요. 전체 30 중에 100분의 Y가 소금이고요. 전체 50 중에 100분의 9가 소금입니다. 식세우기 가겠습니다. 요거 풀면 30 곱하기 100분의 10x 더하기 20 곱하기 100분의 y는 50 곱하기 100분의 8입니다. 그 다음에 20 곱하기 100분의 x 더하기 30 곱하기, 여기 100분의 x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30 곱하기 100분의 y는 50 곱하기 100분의 9입니다. 헷갈리니까 양변에 100을 다 곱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또 100을 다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30x 더하기 20y는 400이 되고요. 여기는 20x 더하기 30y는 450이 되겠습니다. 자, 10으로 약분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3x 더하기 2y는 40이 되고요. 2x 더하기 3y는 45가 됩니다. x와 y를 다 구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아무거나 소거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Y 소거해보죠. Y 소거하겠습니다. 위에 3 곱해줍니다. 9x 더하기 6y는 120이고요. Y 소거하면 2 곱하겠습니다. 4x 더하기 6y는 90입니다. 3을 곱해서 이 숫자를 위에 걸 더 크게 하려고 일부러 지금 y를 소거한 거였습니다. 빼주면요. 5x는 30이죠. 그러면 x는 6이 되겠네요. X가 6이니까 y는 여기다 넣겠습니다. 6, 2, 10이니까 6이니까 6, 2, 12 넣으면 x가 6이군요. 여기다 18 넣습니다. 그러면 22가 되니까 y는 11이 되겠네요. 그래서 A 농도는요. A 소금물 농도는 6%고요. B 소금물 농도는 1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70번 정리했습니다.